다른 선수들은 다 거기서 거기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그냥 1라운드에 작살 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솔직히 모르겠어요. 다 씨발 족밥 같고 다 아가리 파이터 같아요.
올라가실 분은 정재복 선수입니다.
제가 잘하는 건 grappling인데 받아보고 싶었어요. 그냥 존나 세게. 그것도 받아주셔가지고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아가지고 유재남 선수님한테, 재남이 형한테 정말 감사합니다.
4강에서 바로 이정현 선수랑 붙고 싶으세요? 아니면 지금 올라온 선수랑 붙고 싶으세요?
누가 돼도 상관없습니다. 뭐 이정현 선수든 뭐 올라온 선수든 어쨌든 뭔가 누가 됐든 간에 결국에는 한 번씩은 만나야 되는 선수여서 그냥 뭐 저랑 재밌게 싸울 수 있는 상대면 누구나 다 싸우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정현 선수라고 생각하고 이정현 선수
네. 아, 이정현 선수라 생각하고 이정현 선수랑 붙게 된다면은 바닥 청소하게 될 거라고 얘기해주고 싶긴 하네요. 지금 조금 지쳐가지고 <laughs> 텐션이 좀 떨어졌는데 뭐 타격으로 해보고 아, 내 좀 밀린다 싶으면 그라운드로 가죠 뭐. 제가 잘하는 싸움 뭐 둘 다 타격이면 타격, grappling이면 grappling, 일단 뭐 둘 다 준비해 오겠습니다. 준비를 좀 탄탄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뭐 제가 보내는 펀치는 없지만 진득하게 싸울 미친 체력은 있거든요. 체력전에서 저를 이기려면 악착같이 준비해야 될 겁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떻게 해요, 손?
손 일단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야 이정현 선수랑 하든 뭐 누구.
그렇죠.
할 수 있는. 나머지 승자 네 분은 이길수 선수, 편예준 선수, 조중건 선수, 고동혁 선수입니다. 이 네 분이서 저희가 승자 인터뷰를 진행을 하고 인터뷰 내용을 토대로 저희가 이제 마지막 경기 대진을 결정할 겁니다.
뭐 일단은 지금 생각해 놓은 사람이 고동혁 선수, 뭐 나이도 저랑 동갑이고, 그리고 뭐 일단은 지금 고동혁 선수랑 붙어야 제가 이제 토너먼트에 올라가면은 더 한결 쉬워져요. 그리고 이제 저희 동수 형도 고동혁한테 졌잖아요. 저한테는 안 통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고동혁 선수랑 한번 싸워보고 싶습니다.
아, 근데 전 진짜 지금 다 누구든 싸우고 싶습니다. 누구 한 명 상관없이 그냥 뭐 저랑 싸우고 싶다 있으면 싸우고 싶고요. 셋 중 아무나 상관없으니까 그냥 싸우고 싶습니다. 그래도 한다면 이길수 선수 주먹도 빠르고 잘하시더라고요. 이거는 그냥 농담식으로 저희 팀 주장이 정은이 누나의 아톰급 벨트를 노리고 있는데 제가 한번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로 몇 번 보다 보니까 조준건 선수랑 하고 싶기도 하고 아무래도 타격가잖아요. 타격가시잖아요. 제가 또 타격가니까 그러니까 저는 조준건 선수랑 하고 싶습니다.
솔직히 뭐 고등학생 짱은 한 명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리고 근데 만약 제가 편유진 선수와 이제 경기 성사가 안 된다면은 제가 원래부터 SNS로부터 도발해왔던 이길수 선수랑도 괜찮고 예, 고동혁 선수 뭐 상관없습니다. 예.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젤리라 먹기는 좋다.
맛있는데? 예, 젤리 형태라서 되게 편하게 먹을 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벌써 정신이 번쩍 드네.
예, 선수분들 대진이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시합은 이기수 선수 그리고 고동혁 선수. 그리고 두 번째 경기는
편예준 선수랑 조준건 선수. 네, 양 선수들 준비 잘 해주시고 바로 경기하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이길수 선수가 저는 계속 의외의 모습을 좀 의외로 선전하고 있다 생각하거든요.
UFC 코리안 탭아웃 블루코너 고동혁 선수의 승리입니다.
많이 올라와. 역시 인생 고동혁 선수가 서사 스토리가 완벽합니다. 제가 그걸 만들어준 거예요.
아, 길수 선수 전적에 비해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4강 토너먼트 들어가게 되는데 21년도에 제가 연패 끊고 첫 승 때 챔피언 될 거라 했거든요. 아, 네, 요번에 진짜 열심히 노력해서 제가 챔피언 될게요. 네.
나이가 들어서 이제 영양제를 진짜 잘 챙겨 먹거든요. 제가 먹어본 아르기닌 중에 제일 맛있어요.
구매 링크는 이제 댓글에 달릴 겁니다.
김재훈 선수가 특별히 최저가로 구매하실 수 있게 어디 가서도 살 수 없는 그 금액으로 여러분들께 드릴 겁니다.
예, 그러게 알겠습니다. 예.
저번에 파이터백 촬영 때도 받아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습니다. 힘도 전보다 훨씬 생기고 아침에 제가 좀 일찍 일어나는데 원래 힘이 없었거든요. 얘 먹고 나서 좀 달라졌습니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전원일치 레드코너 편예준 선수의 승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매치메이커 시리즈의 모든 경기가 끝났습니다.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플라이급 타이틀전을 향한 토너먼트 4강에 올라갈 멤버는 이정현 선수, 정재복 선수, 고동혁 선수, 편예준 선수가 되겠습니다. 이 4강 토너먼트의 대진은 추후에 저희 대회사에서 내부 회의를 거쳐서 matchmaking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에 임해주신 선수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먼저 이제 확정을 지은 고동혁 선수 먼저 소감을 짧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팀스트롱 소속 플라이급 파이터 고동혁입니다. 네, 제가 이제 오늘 첫 시작 인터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8연패를 하고 제가 정말 챔피언이 되었을 때 저보다 더 힘들고 더 실패도 많고 그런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뿐만 아니라 삶을 살아가면서 힘든 분들에게 희망이 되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할 거고, 한편으로는 연패할 때 정말 챔피언이라는 게 꿈이긴 했는데 너무 멀리 있었고 현실로 오기는 힘들다 생각했는데 이제 정말 현실로 가까워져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 안에서 제가 힘들 때마다 포기하고 싶을 때 잡아주신 이동혁 관장님, 팀 식구도 항상 너무 고맙고, 제가 연패에 그렇게 밑바닥에 있는데도 계속 계약해 주시면서 경기 불러주신 정문호 회장님, 김동욱 과장님, 그리고 박승현 과장님, 김태현 사원님, 로드FC 및 모든 관계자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편지진 선수 이제 올라가셨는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기분 일단 존나 째지고요. 그리고 제가 파이터백 첫 출연했을 때 마지막에 정현이 형이랑 했을 때 여기서 졌거든요. 오늘 여기서 매치메이커를 통해서 정현이 형한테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새롭고 정현이 형 지켜보고 계시죠? 조만간 얼굴 두드리러 갑니다. 기대하십시오.
자, 이렇게 선수들 다 뽑았는데 이제 앞으로 몸 관리하시고 좋은 성적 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알던 고동혁 선수로 돌아왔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아까까지는 너무 결의에 찬 표정으로 인터뷰를 계속 하셔가지고
<laughs> 기쁩니다. 근데 이겨서 기쁘다기보다는 아까 인터뷰에서 말씀드린 대로 그냥 먼 꿈이었던 게 현실로 가까워져 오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오늘 경기력으로 너무 특히 첫 경기 때 끝나고 너무 제 자신한테 화날 정도로 만족스럽지도 못하고 오늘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완할 점, 부족할 점도 너무 많이 찾아서 다음 토너먼트 때까지 더 노력하고 보완해가지고 더 강해져서 오겠습니다.
4강 멤버가 확정이 됐잖아요. 그중에 누구랑 먼저
저 정현이 빼고는 상관없습니다. 정현이랑은 이미 한번 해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저는 8연패 했던 선수고 정현이는 8연승을 했던 선수이기 때문에 그 둘이 결승전에서 만나서 챔피언전을 했을 때 더 그림이 잘 구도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정재복 선수, 편유진 선수 다 잘하는데 개인적으로 정현이는 정말 인정하기 때문에 결승에서 제대로 한번 붙어보고 싶습니다.
네, 운 좋게도 정말 이런 좋은 결과를 얻게 돼서 좀 기쁩니다.
경기 끝나자마자 뭐라고 하신 거예요?
경기 끝나자마자 저도 막 <laughs> 흥분해갖고 <laughs> 뭐라고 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막 뭐라고 했더라고요.
이정현 나와라고 하셨나요? 이정현 데려와라고 하셨나요?
정현이 형 콜아웃 하긴 했는데 너무 흥분해가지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정현이 형이 귀엽게 봐주지 않을까요? 좀 무서운데? <laughs> 정현이 형도 파이터백 때 예상치 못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예상치 못하게 제가 올라가는데 정현이 형이랑 진짜 다시 한번 꼭 붙어보고 싶고 이번에 꼭 이기고 싶습니다.
살짝 진짜 제 자신한테 너무 실망스럽고요. 제가 패자는 원래 말이 없어야 되는데 시합하기 전에 입을 너무 털어놓은 것 같아가지고, 예. 살짝 <laughs> 후폭풍이 이제 걱정이 됩니다. 예. 좀 더 보여드리기도 해야 되고 좀 더, 타 단체에서 좀 더 전적을 좀 많이 쌓고 이 단체 왔으니까 정말 잘해야 된다는 좀 강박도 심했던 것 같고 긴장도 다른 시합보다 훨씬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제 문제라 생각되고요.
이제 여기 세미 프로 룰에서 그래도 졌으니까 프로 룰에서는 이제 제가 이기는 거를 다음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솔직히 뭐 잘하는 건 못 느꼈어요. 저는 좀 태클을 경계했거든요. 근데 태클도 안 들어오고, 근데 저도 조금 소극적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번에 안짱킥을 좀 많이 풀어야겠다 했는데 이제 한 세 번째인가 그때 찍혔나 봐요. 다리가 아예 맛이 갔습니다.
서동수 선수의 복수를 해주겠다고 호언장담을 하셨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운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이제 하늘에서 고동혁 선수 스토리 라인을 조금 만들어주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열심히 하는 사람이고 저는 그 점을 좀 본받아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장난식으로 이렇게 나와서 뭐 컨텐츠도 나오고 운 좋게 이기고 이슈가 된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하나의 장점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왜냐면 캐릭터성이 있으니까. 근데 저는 고동혁 선수 진짜 리스펙하는 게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온 사람이 제일 무섭다고 존경합니다. 예. 근데 썩 못 이길 것 같진 않더라고요.
마음이 그냥 예, 그렇습니다. 근데 뭐 오늘 맞은 것도 없고 하니까 기분은 뭐 꿀꿀하진 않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근데 좀 아쉽긴 하네요. 좀 좋은 기회였는데 고동혁 선수가 솔직히 저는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스토리도 너무 그렇게 하고 너무 착해요, 일단.
결과는 좀 아쉬운 결과인데 군대 전역한 지도 이제 세 달밖에 안 됐고 제 기량은 이제 점점 올라오고 있는 상승세여서 다음 시합 때는 더 발전하고 더 화끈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오늘 좋은 경험을 시켜주셔서 감사할 따름입니다.
그래도 저런 선수랑 뭐 언제 해볼 수 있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좋은 기회로 싸우게 돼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일단 준비를 많이 못해서 나왔는데 체력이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고요. 처음에 넘겼을 때 그때 좋은 기회 잡고 잘할 수 있었는데 너무 힘만 쓰려다 보니까 체력이 금방 빠져가지고 좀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오늘.
는 많이 아쉽고요. 이런 기회가 쉽게 오는 게 아닌데 사실 이게 제가 이제 뭐 핑계라면 뭐 일단 체육관 준비하면서 운동을 많이 못했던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조금 운동에 집중할 수 있었던 시간이 좀 많았다면 오늘보다 좀 더 좋은 모습으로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았었나. 근데 그러지 못해서 많이 아쉽고요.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뭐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사람이 올라가는 것도 이상하다 생각하고요. 그만큼 준비된 친구들이 올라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뭐 열심히 하려고 했지만 결과는 네, 그렇게 됐습니다.
저 이정현 선수가 제가 여기 와 있다고 하니까 전화가 와가지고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카메라에 잡힐지 모르겠습니다. 이정현 선수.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없는 사이에 지금 저희 아들들이, 플라이급 아들들이 자기들끼리 투닥투닥거리고 있다고 들었는데, 니들이 아무리 설쳐봐 나한테는 안 된다. 나는 지금 일본 와서도 일본 선수들한테 인정을 받고, 아무튼 해줘서 갈 테니까 투닥거리 잘하고 뭐 아무나 올라와라. 다 죽여줄게. 오스!
고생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너무 재미없다. 진짜로. KO가 잘 안 나네. 이게 KO가 빡 나고 막 해야 되는데 애들 몸을 너무 못 사리네. 예, 뭐 글러브가. 그럼 다음에는 오픈 핑거로.
다음 매치메이커 시리즈 무제한급으로 해서 김전 선수
아, 그건 좀 다음에, 그건 다음에 하고. 이제 밴텀급에 안 해겠나? 아, 그거는 우리 하고 있네.
예, 토너먼트 하고.
토너먼트를 하고 있어서 안 되고. 어쩔 수 없이 Road to 김재훈으로 한번 matchmaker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제가 몸 좀 만들고 좋은 결과 보여드리겠습니다. 깍들.